자, 이천이십오 년 고이 삼월 모의고사 삼십칠 번 문제 바로 볼게. 자, 우리가 주제를 볼 건데 이 주제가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주제야. 왜냐하면 이거 지금 보고 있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아마 상태가 왼쪽의 그림과 같지 않을까. 자, 그래서 우리 시험 준비하느라 시험 준비하느니라고 다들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을 텐데, 자, 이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아, 이 뇌 구조에 뭔가 영향을 끼친다라는 내용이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주제 요약을 간단하게 보면, 자, 스트레스는 뇌 구조에까지 영향을 준다. 아, 뇌를 더 피로하게 만드는 결과를 낳는다. 뭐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맞지? 자, 그 삼 단 내용 흐름 요약 빠르게 한번 해볼게. 자, 첫 번째, 우리가 스트레스는 질병뿐만 아니라 뇌 구조에도 영향을 준대요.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면 단순히 그냥 질병 생기는 건 알고 있죠? 그치? 예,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뇌 구조가 바뀐다 이 말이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장기 스트레스는 해마를 축소시킨다. 이 해, 여기서 말하는 이제 해마는 그 동물, 전설의 동물, 뭐 해마 그게 아니라 우리 뇌 안에 hippocampus라고 해서 이 뇌의 한 부분이죠. 우리 기억을 담당하는 부분이거든. 예, 그래서 장기 스트레스는 해마 축소를 시킨다. 안 좋은 거죠. 자, 그리고 이는 기분 조절, 그 다음에 기억, 스트레스 반응에 영향을 줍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만성 스트레스는 해마 기능을 혼란시켜서 우리가 코르티솔이라고 하는 이게 이제 일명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얘기하거든. 예, 그래서 코르티솔을 계속 분비하게 만들어요. 알겠지? 자, 요 내용이 우리 전체적인 내용이었고, 여기 삼십칠 번 여기 순서 문제로 나왔던 겁니다. 그래서 순서 말고 다른 유형으로 나오겠죠? 빈칸이라든지 아니면 주제, 요약문. 자, 내용을 잘 봐놔야 돼. 자, 우리 첫 번째 문장부터 보면은, 자, 스트레스. 자, 이 문장이 주어죠. 자, 요것은요, not only가 나오면 뒤에 그냥 무조건 but also 나와. 알겠죠? 요렇게 묶어줘야 돼. 그래서 A뿐만 아니라 B 또한이라고 해서 뒤에 이제 여기 B가 나오겠죠. 뒷부분. 여기 앞부분이 A가 나오고, 동사거든요. 얘가 affect 하면은 영향을 끼치다. 자, physical disease, 신체 질병에다가 영향을 끼치는 것뿐만 아니라 the very, 여기서 이제 very는 매우가 아니라 바로라고 해가지고 형용사로 얘를 꾸며줘요. 그냥. 예, 바로 어떤 구조, 어떤 것의 구조냐면 우리 뇌의 구조에다가도 영향을 끼칩니다라는 거겠지. 자, 그래서 여기서 very라고 하는 것은 별 뜻이 없다. 알겠죠? 강조다. 그냥 뭐 특별한 게 있을 것 같지만 아무것도 없어요. 뭐, 자, 그 다음에 뒤에 자, 콤마 찍고 ing 나와 있습니다. 아, 분사 구문인데, 자, 일단 해석을 먼저 해볼게. Making us. 자, 우리가 우리를 어떻게 만든다는 거겠죠. 자, even more likely to 하면은 우리가 likely to가 뭐뭐 할 가능성이 높게 하다, 높게 하는, 높은이란 뜻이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make, 만들다니까 뭐뭐 할 가능성을 높게끔 만든 거겠지. 어떤 거? 경험하다, 경험하게끔 만드는 거야. 어떤 거를 경험하냐면 어, drained brain. 여기서 drained가 지친이죠. 자, 그래서 요게 우리 지친이라고 잘 체크를 해놓고 요런 단어들이 나올 수 있어. 여기서 어휘 문제 별표 두 개. 알겠죠? 자, 그리고 위에 이제 콤마 찍고 ing 나와 있는 요거 뭡니까? 우리 현재 분사 구문이다. 현재 분사 구문 나오면 일단 해석 어떻게 해야 돼? 예, 무엇 무엇 하면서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여기서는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없었고, 자, 그다음 두 번째 문장. A number of studies, 뭐 많은 연구들이겠죠. 자, 많은 연구들이 뭐 뻔한 내용 아닙니까? 이제 연구들이 나오고요. 연구 구조. 예, 자, 뒤에 보니까 have been done. 예, 뭐 해줬다. 연구들이 뭐 이루어져 왔다. 자, 뭐 하기 위해서 to reveal, 이 드러내기 위해서 what happens. 예, 무엇이 발생하는지를 네, 밝히기 위해서 어디서 in healthy people's brains, 이 건강한 사람의 뇌에서 그들이요, 뭐 할 때 그들이 네, go through 하면은 겪답니다. 아, 무엇을 겪을 때 something stressful, 뭔가 스트레스 네, 받는 그런 무언가를 겪었을 때 이 건강한 사람의 뇌가 어떤 일이 일을 생겨나는지, 그러니까 건강한 사람 뇌에서 어떤 일이 생기는지를 지금 밝히기 위해서 여러 연구들이 이루어져 왔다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reveal이라고 하는 게 원래는 무슨 동사예요? 여기 이제 타동사죠. 예, 그래서 타동사 뒤에 이제 목적어 자리입니다. 물론 이게 to부정사, to부정사기 때문에 뭐 동사 역할을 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얘가 원래 동사고 그 다음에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게 뒤에 와야 됩니다. 반드시. 자, 그래서 what happens가 나와 있고 뭐 어려운 건 아니지만 자, 요거를 우리 that으로 바꿔서 쓰면 안 된다라는 게 그냥 나와. 얘들은 계속해서 그냥 what that 고르는 건 계속 나와요. 그래서 한 번이라도 그냥 완벽하게 정리를 해놔야 돼. 이 명사절 what, that 고르는 건데 우리가 what은요, 뒷문장 구조가 명사절일 때 우리 뭐하다? 불완전하다라고 얘기했었고 그 what은 뒷문장 구조 무조건 불완전하다라고 알고 있으면 돼. 그리고 that은요, 명사절일 때 뒷문장 구조가 완전해야 돼요. 근데 요 문장 보면은 지금 뭐가 빠져 있어? 여기 요렇게 화살표 요렇게 조그맣게 해가지고 주어가 빠져 있습니다. 이렇게 동사밖에 없잖아. 알겠지? what을 적어야 돼. 요거. 자, 요것도 마찬가지 별표. what that은 그냥 계속 나온다. 계속 나온다. 계속 한번 정리해야 돼. 자, 그다음 밑에 내려가서 one study, 네, 한 연구가요. 뭐 했다? 뭐 증명했습니다. 보여줬습니다. 어, that 이하에 대해서일까? 아, 맞죠? 네, 우리가 that 이하에 대해서 that이 생략이 됐죠? 요렇게. 자, 문장 뒤에 이제 주어가 얘입니다. 네, that절 해가지고 뒤에 다 묶어야 되는데 that은 생략이 된 거야. A link, 네, 이 뭡니까? 연결이겠죠? 연관성인데 between A and B겠죠? 어디까지? 아, that이 아니구나. 미안해. 이거 지워. 알겠죠? 어, link 그냥 여기 요거는 목적어로 보면 됩니다. 이거 지울게. 미안해. 욕하지 마. 자, a link. 오케이. 자, 연결을 연관성을 증명했대요. 어, 뭐와 뭐 사이에서 a smaller hippocampus. 여기서 이제 hippocampus라고 하는 게 그 여러분이 가고 싶은 그런 캠퍼스가 아니고 예, 뭡니까? 해, 해마랑 해마. 알겠죠? 네, 이름 귀엽죠? Hippocampus. 해마. 자, 해마와 그리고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 Who had experienced. 예, 경험을 한 사람들이겠죠. Long lasting stress. 예, 아주 오래 지속되는 스트레스를 겪은 사람들. 예, 그 사람들의 뇌의 해마와의 관계를 지금 본 거죠. 알겠지? 자, 그래서 what does this matter? 자, 이것이 왜 중요한가? 여기서 말하는 이제 이것이라고 하는 것은 의미하는 바가 뭐예요? 자, 여기서 말하는 이것이 뭡니까? 이 위에 얘기하는 요거 얘기하는 거야. 예. 우리가 더 작은 해마, 그, 그 장기적인 스트레스를 경험한 사람들 간의 연관성, 이게 우리가 중요한 거야. 알겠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우리가 스트레스를 많이 겪는 사람이면 어떻게 된다는 내용을 알고 있어야 돼? 해마가 커진다, 작아진다? 작아진다라고 하는 거. 요거 알고 있어야 되고, 당연히 이제 아주 유치한 문제지만 요런 문제도 나오면 틀려요. smaller 이, 입니다. 이거 예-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내용과 반대되는 걸로 bigger 이렇게 적어 놓으면 자, 정답 될 수 있어, 없어? 없죠? 네, 알겠지? 자, 그다음 밑에 내려가서 자, these parts of the brain. 자, 이 뇌의 brain이죠. 네, brain의 이 파트는요. 이 파트 어디입니까? 이 해마겠죠? 여기가. 그래서 여기 위에다가 이제 적어주면은 여기가 어디입니까? 해마입니다. 야, 해마가 자, 도와준대요. 자, 너가 뭐 하게끔 remain, 네, 유지하게끔 아, res- 아, resilient 하면은 이게 뭔가 회복력 있는이라는 단어입니다. 어, 되게 중요한 단어인데 아마 주어졌을 거야, 요거. 자, 회복력 있는 상태로 유지하게끔 도와준대요. 알겠지? 자, in the face of 하면은 얼굴이 아니고 무엇을 마주했을 때 이 말이야. 스트레스를 마주했을 때. 자, 그리고 자, 니가 묶어야겠죠? 여기까지. 자, 그리고 자, is involved in. 자, 이것은 어디 어디에 관여가 됩니다라는 거야. 어디에 관여가 돼? 자, mood regulation. 기분 조절에도 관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해마 내용 일단 중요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방금 봤었던 요 문장 전체는 뭘로 나와야 돼? 우리가 서술형으로 나오기 아주 좋은 문장이야. 알겠죠? 왜 나옵니까? 이 지금 뭐가 나왔어? 이제 눈치챘죠? 응. 못 챈 친구들 잘 들어야 돼. 지금 너 말하는 거야. 우리가 못 챈 친구들. 자, 이거 뭐야? 오형식이지? 자, 이거 위로 올라가. 자, 오형식. 오형식에서 특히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여기 뭐가 나왔어요? 우리 준사역 동사가 나왔습니다. 이 준사역 동사 뭡니까? 이거 help, help. 예. help가 만약에 나오면 우리 문장 구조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주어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help가 나옵니다. 이거 적어야 돼요. 그 다음 목적어 이렇게 나오죠? 뒤에. 그 목적격 보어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항상 우리가 동사형을 적을 거면 어떻게 적어야 돼? 무조건 to부정사 아니면 동사 원형 적으셔야 됩니다. 알겠지? 자, 여기다 ing는 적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이건 가능하지만 뭐는 안 된다? ing는 안 된다라고 체크를 해놔야 돼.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빼볼게.
자, 여기 이제 시험 문제 나올 거야. 그대로 나와. 얘는 자, remain 밑으로 빼가지고 이거 to remain이라고 하면 가능해, 불가능해? 요것도 가능합니다. 알겠지? 자, 근데 어떤 건 안 된다? remaining이라고 해서 ing를 붙이시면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 아주 뻔한 문제. 사실 그러니까 중학교 한 이 학년 때 문제거든요. 네, 근데 그대로 반복돼서 다시 나오는 거야. 알겠지? 네. 자, 그리고 우리가 뒷문장을 보면은 바로 is involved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주어가 생략이 된 거죠. 우리가 주어가 여기 빠져 있는 거야. 왜? 앞에 있는 주어랑 그냥 같은 거니까. 알겠죠? 자, 그래서 내용 정리 다시 한번 깔끔하게 해보면 이 해마라고 하는 게 뭔가 계속해서 우리가 좀 더 회복력 있게끔 잘 회복하게끔 네, 만들어주는 뭐 그런 기능을 하는 거고, 그리고요, 우리가 기분 조절에도 영향을 끼친다 이 말이겠죠? 결국에. 그래서 뭔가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으면 이제 회복이 안 되는 거야. 예, 거기다가 기분도 매일 안 좋은 거야. 만약에 이제 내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오늘 너무 기분이 맨날 안 좋은 것 같아, 얘가. 아, 그러면 아, 이번 중간고사 준비하느니라고 아, 얘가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구나. 네, 요렇게 해마가 쪼그라들었구나 라고 이해하고 넘어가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뒤에 자, it, hold, it also 또 나왔네 이거. 예, 또 나왔어. 자, 이것은요 또한 뭐 한다? 돕는다. 예, 너가 뭐 하게끔 to monitor. 예, 우리가 감시하도록 the safety 안전인데 뭐의 안전이냐면 우리의 뒤에 your environment 너의 환경이겠죠. 맞지? 네, 너의 환경의 안전을 점검하도록 한대요. 자, 그리고요 우리가 store, store 하면은 저장하는 거죠. 네, 저장하게끔 합니다. 이 목적격 보어 두 번째 어, 위험한 이미지죠. 자, 너의 long term memory, 너의 이제 장기 기억 속에 있는 그 위험한 에너, 아, 이미지를 저장합니다. 알겠죠? 자, so, 자, 그래서 너는요, 뭐 할 수 있어? 피할 수 있다. 그것들을 언제? 미래에. 네, 우리가 중요한 내용이어서 방금. 자, 이것도 마찬가지. 선생님 또 왜, 왜 부릅니까? 이 별표야. 아, 왜? 선생님 또요? 네, 서술형입니다. 알겠죠? 자, help. 자, 좀 전에 설명을 했으니까 설명을 생략을 할 거고 앞에 거 제대로 안 들었으면 다시 돌아가서 보면 된다. 알겠죠? 자, 그래서 요거, 요거는 뭐야? 요, 요 자리에 우리 여러분들 응용이 가능해야 돼. 지금 대답해야 돼. 알겠죠? 자, 대답을 한번 해보는 거야. 자, to monitor. 자, 요거를 우리 monitor으로 바꿔 쓸 수 있을까 없을까? 있죠? 네, 우리가 동사 원형은 적을 수 있다라고 했었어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만약에 뭐 모니터링 이렇게 나와 있으면 된다 안 된다? ing는 안 된다. 알겠죠? 예, to부정사 아니면 동사 원형 적어야 돼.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 병렬이거든요, 지금. 네, 그래서 요거 나오면은 애들 다 틀릴 거야. 왜? 병렬인지 모르거든, 이거. 알겠죠? 자, 그래서 어쨌든 자, 이것도 뭐 적어야 돼요? 우리가 store 적었어요. 자, store 적었는데 요거 말고 우리가 to store 가능 불가능? 가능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근데 우리가 요거 된다 안 된다? 우리가 storing 가능 불가능? 불가능하다.
이 뒤에 게 시험 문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 별표를 이제 다섯 개를 쳐놓고 여기 나와야 돼. 이거. 이거는 어법 문제로. 알겠죠? 다 틀립니다. 그러면 자, 어쨌든 자, 이것은요, 뭔가 환경의 안전을 검, 뭐 점검하고요, 감시하고 그 다음에 이미지를 장기 기억에 저장을 해가지고 미래에 그것들을 피할 수 있게끔 도와준대요. 그러니까 위기 관리 능력도 있는 거지, 해마가. 자, 그리고 밑에 자, it does. 자, 이것은 한대요. 어, 이러한 모든 것들을 한대요. 자, as part of. 자, 이것의 어떤 하나의 부분으로. 자, 이것의 어떤 거? 임무겠죠. 네, 우리가 어떤 임무, 임무의 또는 역할의 한 부분으로. 자, 근데 그 임무가 어떤 거냐면 regulating. 네, 조절하는 건데 이 뒤에 나와 있는 얘가 뭡니까? 우리가 교감입니다. 그리고 요건 뭐예요? 우리 요렇게 해가지고 부교감이에요. 알겠지? 자, 그래서 요거는 뭐 굳이 뭐 단어 암기까지는 할 필요 없고, 왜냐하면 전문 용어이기 때문에. 우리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라는 게 있어요. 예, 이게 뭐냐면 예를 들면은 내가 이제 배가 어, 굉장히 고프고 예민할 때는 교감신경이 이렇게 활성화가 되고, 뭔가 배부르고 편안할 때, 우리가 기분 좋을 때 부교감신경이 이렇게 활성화가 되는데, 이거 두 개가 밸런스가 이렇게 되게 잘 맞아야 돼. 알겠지? 근데 이거 두 개의 밸런스를 맞추는 게 누구의 역할? 이 해마의 역할이다. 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막 소화가 안 되잖아요. 그게 뭐 때문에 그래? 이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이 조절이 잘 안 돼서 그렇다. 네, 요렇게 거의 과학 시간이었어, 지금. 예, 아까 밑에 내려가서 아, but 하지만 자, chronic stress 이 뭐야? 만성적인 스트레스겠죠. 자, 이것은요 can confuse 뭐 할 수 있어? 혼란시킬 수 있습니다. 어떤 거를? hippocampus, 예, 해마를요. 자, 그리고 lead to 뭐 무엇 무엇에 이르다예요. 이거 이끌다라고 그냥 해석하는 친구가 있는데 있는 데가 아니고 겁나 많지. 네, 근데 이렇게 lead to 붙어 있으면 뭐뭐에 이르다예요. 자, 어떤 거에 이르다? 아, turning signal. 네, 우리가 말 그대로 뭔가 이제 터닝하는 시그널이에요. 우리가 뭐 켜고 끄는 시그널을 얘기하거든. 신호를 얘기하는 거야. 근데 어디에 있어가지고 우리가 코르티솔이라는 요 호르몬, 에, 뭐 이렇게 키고 그 다음에 끄는 상태에 이르게 되다라고 보면 되겠죠. 근데 이거를 켜버린대요. 이게 스트레스와 관련된 거니까 이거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건데 이걸 켜버려요. 뭐 하는 것 대신에? off하는 것 대신에. 알겠죠? 자, 그러니까 지금 어, 코르티솔이 많이 나오면 좋아, 안 좋아? 안 좋지. 근데 만약에 이 장기 스트레스가 반복되면 hippocampus, 해마가 이제 혼란스러운 거야. 혼란스러워서 코르티솔을 켜버린대요. 뭐 하는 것 대신에? 꺼버리는 것 대신에. 알겠죠? 지금 스위치가 딱 on이 된 겁니다. 스트레스. 자, 그래서 어쨌든 그것은요, which, 네, 이어서 해석하면 됩니다. can trap you, 너를 가둬둡니다. 네, 어디다가, 자, in a constant state. 네, 지속적인이야. 요거는 지속적인 상태죠. 뒤에 state가.
예, 파이트 싸우고요. 여러분들이랑 비슷하죠. 플라이트 뭐예요? 예, 뭔가 도망간, 도피하는 거죠. 자, or freeze 하면은 완전 얼어붙은, 네, 그런 상태로 가둬두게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맨 마지막에 나왔던 중요한 포인트가 있지. 여기서 뭐가 중요해? 이게 계속적 용법이거든요. 알겠지? 자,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우리가 계속적, 계용이라고만 적자. 알겠죠? 계속적 용법. 자, 그리고 요거는 콤마 찍고 that으로는 바꿔서 쓸 수가 있다, 없다? 없다가 매우 쉬운 포인트인데 계속 나옵니다. 그냥. 알겠지? 잘 모르는 학생들은 암기해서 들어가야 돼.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것, 사실상 계속적 용법도 그냥 관계대명사거든요. 앞에 콤마만 찍었을 뿐이고. 맞지? 네. 근데 어쨌든 일반적으로 관계대명사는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잖아요. 근데 얘는 that으로 바꿔 쓸 수 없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앞에 콤마가 있어가지고 안 된다. 알겠지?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위에 나왔었던 요 단어 있지? 네, confuse라고 하는 거. 네, 우리가 별표. 별표 치세요. 우리 안 좋은 단어죠? confuse 하면은 혼란시키다. 혼란시키다. 네, 요런 거 이제 어휘 문제 포인트로 나올 수 있겠고, 뭐 뒤에 그렇게 어려운 거 없었다. 맞죠? 네, 그래서 우리가 전체적인 내용 정도 좀 잘 체크하면 될 것 같고, 맨 마지막에 어디 우리가 chronic stress부터 해가지고 네, 어디까지? 네, 우리가 끝까지 다 묶을까요? 다 묶어가지고 요거 전체는 빈칸으로 출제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 네, 우리가 마지막 부분 빈칸 잘 체크해 놔야 돼. 알겠죠? 자, 그래서 요게 우리 삼십칠 번의 문제였고, 여러분 스트레스 받으면 지금 기억력 감퇴가 되고 코르티솔이 많이 나온대요. 네, 위기 관리 능력이 없어진대요. <laughs> 그러니까 최대한 스트레스 덜어내면서, 안 되지 근데. 예. 스트레스 받으면서라도 어쨌든 끝까지 우리 시험 여기 열심히 달려가네, 그치? 네, 열심히 끝까지 달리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문항으로 넘어가겠습니다.